에? 도착하셨어요? 김해에서 여기까지 선물 한가득 들고 왔거든요. 이번 출고 차량은 엑스 쓰리 이십 M 스포츠 모델입니다. 일반 차량들보다는 조금 더 빨리 이렇게 배정을 받을 수 있었고요. 지금 엑스 파이브 근처에 냅둬도 꿀리지 않는, 생각보다 그래도 빨리 나와서, 맞죠?
진짜 많이 주셨네요. 네, 너무 빨리 나오고.
네, 꾹 한번 눌러보세요. 사고 났을 때 장면이 다 담겨요. 이렇게 네네. 측면까지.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든입니다. 자, 오늘은 쉬는 날을 맞춰서 대전으로 출고를 가는 날입니다. 어, 원래 고객님께서 군산에 사람이 탑니다.
문이 열립니다.
안녕하세요.
문이 닫힙니다.
오늘은 쉬는 날이라 가지고 쉬는 날에 맞춰서 타 지역으로 출고를 갑니다. 위치는 대전광역시입니다. 오늘 오늘 이제 대전으로 가는데 제가 오늘 쉬는 날이라서 집에서 바로 출발을 하기로 했고 특별 게스트를 모시게 됐는데 <laughs> 때마침 와이프가 오늘 쉬는 날이고 저도 쉬는 날이어서 이제 대전 출고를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또 남편의 열심히 사는 일하는 모습을 또 보면은 뭘 느끼지 않겠습니까? <laughs> 어쨌든 와이프랑 오늘 대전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고싱.
저희가 지금 한 여덟 시 이십 분쯤 출발을 했는데 어제 새벽에 봤을 때는 한 세 시간 삼 분 찍히던데 지금 보니까 한 세 시간 반 찍히네요. 아침 출근 시간이라서 좀 막히는 것 같고 일단 그래도 약속 시간보다 한 시간 빠르게 도착하는 걸로 출발을 해봤습니다. 늦지 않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밥을 안 먹어서 시간이 조금 오다 보니까 괜찮을 것 같아서 밥을 좀 먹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만약에 혼자였으면 밥 안 먹고 그냥 쭉 갔을 것 같은데 와이프가 있으니까 뭔가 밥도 챙겨 먹고 가게 되네요. 아, 날씨가 이제 아, 진짜 아침 저녁으로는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진짜 감기 조심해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안녕하세요.
까른입니다.
가드니.
라면 할래, 우동 할래? 우동?
왕동.
왕돈가스 아니면 치즈?
왕동.
왕돈가스 나눠 먹을까? 나 왜 따라왔어?
성심당.
아, 나 일 때문에 따라온 거 아니야?
아, 성심당. 자기는 목적이 일이고 나는 목적이 성심당이야.
가드니.
맛있게 먹자.
맛있게 먹자. 다시 열심히 가보자. 칠 분 남았습니다.
고생했어요. 그새 수염이 올라왔네요.
수염 이슈가 좀 있습니다. 그냥 레이저 제모를 시작했습니다. 아, 너무 가까이서 하지 마. 레이저 제모 때문에 이게 밀리지가 않습니다. 수염은 조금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주일 사이에 좀 괜찮아진 편이거든요. 사, 오 개월 뒤에는 엄청 깨끗할 겁니다.
가드니.
아우, 도착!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세 시간 반이 걸려서 도착했네요. 저희 이제 제휴된 업체 대전 작업장으로 도착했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맞습니다. 김해 지점에서 왔습니다. 김해 지점이요. 엑스 쓰리 오늘 출고 있어가지고 한 시. 예. 차 확인하고 짐 좀 옮겨보겠습니다.
네, 고객님 잘 오고 계십니까? 네? 도착하셨어요? 네, 어디신데요 지금? 아, 터미널 쪽에. 거기서 여기까지 얼마나 걸리세요? 저도 방금 도착했거든요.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한 시간 일찍 도착했는데 고객님도 지금 터미널에 도착해서 기다리고 계시다네요. 그냥 오시면 바로 출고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빨리 준비해봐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선물을 넣을 겁니다. 김해에서 여기까지 선물 한가득 들고 왔거든요. 선물 너무 예쁘죠? 제가 이거를 아주 예쁘게, 이 지금 박스를 보니까 무슨 생각이 나시나요?
에르메스.
바로 그거죠. 누구나 봐도 알 수 있는, 제가 예쁘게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고객님이 한 삼십 분 정도 걸린다거든요. 사진 찍고 준비해야 되니까 지금 약간 서둘러야 되기 때문에 여기 또 예쁜 소화기가 저희가 또 있습니다.
아, 귀여워.
소화기도 이렇게 있고요. 깔끔하죠? 마음에 들어 하시겠지? 문 좀 닫을게. 오케이. 차 예쁘지? 고객님께서 또 군산에서 아침부터 오시느라 진짜 고생이 많으시네요. 어쨌든 좀 이따 뵈면 제가 준비한 대로 잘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출고 차량은 엑스 쓰리 이십 M 스포츠 모델입니다. 엑스 쓰리는 공식적인 할인 자체가 아직 나온 게 없기 때문에 가드니만에 연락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고객님이 어, 폐차를 하신 상태입니다. 차 침수가 되셔가지고 폐차를 해놓고 지금 차가 없는 상태라서 조금이나마 더 빨리 차를 받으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셨는데 스마트 할부를 쓰셨기 때문에 일반 차량들보다는 조금 더 빨리 이렇게 배정을 받을 수 있었고요. 늦지 않게 이렇게 출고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 엑스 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와, 썬루프가 굉장히 광활합니다. 풀 체인지 되면서 썬루프 구간도 바뀌었는데 가운데 사이드 바도 없어지면서 훨씬 더 광활한 이 썬루프를 보여주고 있고요. 뒤에 앉았을 때 정말 이, 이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시승하실 때도 뒷자리에 앉으신 고객님들이 많이 말씀하시는 게 뭔가 속이 시원한 느낌이 든다, 이런 말씀을 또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풀 체인지가 되면서 엑스 쓰리는 정말 내부도 어, 예쁘게 바뀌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주얼리 박스라고 불립니다. 이제 뭐 휴대폰 그리고 음료 같은 거 나눌 수 있는, 그리고 여기 무선 충전 트레이 되고 여기에 뭐 필요한 소지품들 냅둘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 공간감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활용도 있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에 ambient들도 보시면은 굉장히 예쁩니다. 이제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어, 전체로 쭉 이어지는 느낌이라면 이제 엑스 쓰리는 부분 부분으로 이런 식으로, 또 왼쪽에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예, 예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엑스 쓰리는 일단 xDrive 사륜이죠. 사륜 구동이 기본적으로 전체 탑재가 돼 있고요. 베이스 모델, M 스포츠 모델, 그 다음 M 스포츠 프로 모델 세 가지 트림이 나뉘는데 독보적으로 일단 M 스포츠는 항상 잘 나가고 있고요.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휠 디자인이 다시 바뀌면서 조금 더 이렇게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졌지만 그래도 M 스포츠가 좀 더 많이 이렇게 팔리고 있습니다. 어, 현재 지금 출고하시는 고객님께서도 엑스 쓰리 M 스포츠인데 출고 대기 기간은 대략적으로 일 개월에서 삼 개월 뭐 이 정도 보통 기다리게 되시는데 지금 공식적인 할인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재고가 없고 인기가 많은 그런 차량입니다. 현재 이 고객님께서도 지금 침수가 되셔서 폐차를 하시고 이제 빨리 받으셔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또 인기 있는 블랙 브라운 시트 조합이다 보니까 뭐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고객님께서 이제 스마트 할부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보다 더 빠르게 차량을 인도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엑스 쓰리는 크기로 보시면 그 전보다 지금 전체적으로 다 커졌고 위에 전고가 살짝 낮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웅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엑스 파이브 근처에 냅둬도 꿀리지 않는 크기인 것 같아요. 전장이라든지 전폭 모든 게 커졌지만 전고가 살짝 이전 모델에 대비해서 약간 낮아졌어요. 근데 탑승했을 때는 절대 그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썬루프가 이제 on off가 되는 방식이었기 때문에 개폐가 되는 방식은 그 소재 자체가 되게 두껍습니다. 근데 현재 지금은 글라스 루프가 들어갔기 때문에 훨씬 얇아져서 체감상 앉았을 때는 공간감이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 바깥에서 봤을 때 전 차량보다 전고가 살짝 낮아진 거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함도 아주 큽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luggage screen의 용도가 뭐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외국 같은 경우에는 썬팅이 워낙 약하다 보니까 밝은 곳에서 보면 안에 내용물이 뭐가 있는지 다 보이기 때문에 뭐 유리창 깨고 훔쳐간다 해서 이렇게 가려놓는 그런 의미도 있고요. 보시면은 물건이 어, 뒷좌석으로 이렇게 넘어가지 않게끔 그걸 위해서 있다라는 얘기도 있고, 어, 남들에게 좀 보여주지 않았으면 좋겠다, 뒤에 내 소중한 물건들이 있다 이랬을 때 뭐 가려놓는 방식, 뭐 여러 가지 의미들이 있습니다. 가려준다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뭘 갖다 붙이든 다 의미 부여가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가드니.
저 택시 한 대가 도착했는데 이제 고객님 도착하신 것 같거든요. 아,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아, 사진이랑 똑같으시네요.
아, 예.
아유, 너, 너무 반갑습니다.
아, 예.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오시네. 어, 뭐야 이게? 아, 이런 걸 왜요?
또 운동하시고 걸어가지고.
아, 참 진짜 감사합니다.
아, 아, 아닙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혹시 영상 보시다가 제 와이프를 보신 적은 있으신가요?
아, 그럼요, 그럼요.
있어요?
네.
제 와이프가 따라하고 <laughs> 이 넣어놓으면서 인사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아, 정말요? 아, 네네네.
저기요, 선물 사오셨어. <laughs> 선물 이렇게 제 와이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 예, 저 미니씨. 미나 미니시네. <laughs> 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차 근데 폐차 언제 되셨던 거예요? 구월.
구월 초에, 네.
그럼 계속 대중교통 타고 다니셨어요?
이제 회사분 차 같이 타고 다, 예.
얻어 타고. 아, 진짜요? 불편하셨겠네요. 생각보다 그래도 빨리 나와서, 맞죠?
네, 너무 빨리 나와서 너무 감사하게도.
네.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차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죠.
아, 네. 너무 예뻐요.
선물을 그래도 준비했습니다.
아, 오, 오.
네, 김해에서 열심히 들고 왔습니다. 열심히 들고 왔습니다.
진짜 많이 주셨네요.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사진 한번 또.
아, 찍으십시오, 찍으십시오. 어, 날씨가 좋아서 지금 모습이 너무 멋있게 나와요, 지금.
어, 날씨가 진짜 좋네요.
유튜브에 나오셔도 되죠?
아, 예, 상관없어요.
아, 됐어요?
<laughs> 군산에 한번 비가 많이 온 적이 있거든요.
예. 네.
그때 차량이 다 거기 잠겼었어요.
그러면 그게 뭐 보상 같은 건 다 받고, 그러니까 또 살 수 있죠, 맞죠?
보상 받고, 네. 네, 그죠, 그죠.
<laughs> 아, 아닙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저 이제 운전석에 앉으시면 제가 여러 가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아, 네.
시동 걸린 거거든요.
되게 조용하다.
그 다음에 지금 이거는 제가 활성화를 미리 해놨습니다. 요건 뭐냐면 카드키를 뭐 카드 지갑이나 지갑, 뭐 가방 같은 거 들고 다니시다가 이거는 그냥 비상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네. 음, 네네.
그냥 만약에 내가 키를 깜빡하고 안 들고 왔다. 그러면 문 여는 도어컵 보시면 필살문이 있거든요.
네.
거기에 이걸 갖다 대면 열릴 겁니다.
어, 음,
그리고 무선 충전 트레이에 올려놓으면 이게 아, 운전자가 지금 키를 들고 있구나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시동이 걸릴 거예요.
카메라가 나오네.
맞아요. 이런 식으로.
어, 네.
처음 보시죠, 이런 경우.
너무 잘 나오지 않습니까?
네. 신기하네요.
맞죠? 아, 친구분은 그래도 진짜 고맙네요. 여기까지 따라와 주시고.
네.
한 한 달 전인가? 제가 여기 다른 과장님 따라서 한번 왔었거든요. 아, 난 여기 출고 한 번도 안 왔는데 했는데 고객님 덕분에 한번 와봅니다.
네. 그럼 이게 두 번째신 건가요, 대전은?
대전은 맞아요.
음,
어떻게 보면 대전 첫 출고죠.
네.
고객님 진짜. 군산분도 처음이고.
어, 제가 처음이라 다행이네요.
왜요, 왜요?
더 뿌듯하죠.
아, 그쵸.
제가 대전이면.
맞아요, 맞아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드라이브 레코더라고 했는데 사실 뭐 사고가 났을 때 블랙박스가 알아서 다 담아주긴 하잖아요. 근데 블랙박스로 안 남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네.
안 담기는 측면 이런데 여기 보시면 드라이브 레코더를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내가 사고가 지금 났어요.
네.
그러면은 여기 밑에 보시면 이걸 surround view 표시거든요.
네.
Surround view 표시를 꾹 눌러보실래요? 한번 꾹 한번 눌러보세요. 보시면은 지금 이십 초부터 녹화가 됐거든요. 실시간으로 얘가 녹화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차 자체 카메라가.
음.
그러면 지금 클릭하기 전 이십 초부터 클릭 후 이십 초, 총 사십 초를 이렇게 녹화를 해요. 그러면 이거를 꺼서 녹화된 걸 보시면 지금 켜졌죠.
오후 한 시입니다.
어,
옆에 사고 났을 때 장면이 다 담겨요. 이렇게 측면까지.
어, 네네. 대박, 좋다.
너무 좋아요 이게.
네.
아니면 이게 이십 초로 돼 있는데 삼십 초로 바꿔드릴까요? 삼십 초로 바꿔놓고 다시 이거를 꾹 누르면 녹화되고 있죠.
음, 네네.
맞죠? 삼십 초부터 녹화가 됐죠.
음, 네네.
일 분 동안 녹화가 되는 거예요. 사고 나면 꼭 눌러주십시오.
네.
너무 좋습니다.
어디 가시려고.
저요?
네.
그냥 저도 원래 오늘 쉬는 날이라서 네, 이 김에 그냥 위에 그 저기 뭐죠?
아, 그, 그런다고 하셨잖아요. 네.
유명한 거 성심, 예, 거기 가.
성심당?
<laughs> 어, 갈 거예요?
저희도 갈까 했는데, 거기가, 네.
진짜요? 아, 뭔가 아쉽네요. 빨리 끝난 것 같아요. 제가 설명을 좀 많이 하는 편이긴 합니다.
아, 저 너무 감사했습니다.
<laughs>
<laughs> 설명 많이 해주셔서. 주인도 빨리 가보셔야죠, 이제. 대전 여행도 해보고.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친구분도 또 기다리시니까.
네.
<laughs> 아, 들어가십시오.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십시오.
네.
네, 또 이제 뭐 이렇게 좋은 날씨에 또 좋은 분 만나서 이렇게 출고를 해드리니까 기분이 또 너무 묘하게 좋네요. 대전 출고 마무리 잘 했고 이제 자유시간입니다. 남편 일하는 모습 차에서 보니까 느낌이 어땠어?
열심히 하네.
맞지? 자기 안에서 막 보고 있었어 계속? 멋있었어? 그럼 이제 뭐 할까?
성심당.
<laughs>
성심당.
가자 가자. 소주 먹고 싶다.
이게 녹는답니다.
와, 진짜 맛있다. 집 앞에 이런 게 있어야 돼 진짜.